그러니까 요 단원에서 문제를 풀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 주어진 조건이 실수냐 아니면은 양수 조건이냐. 양수 조건을 주셨다면 우리 산술기하를 더 많이 생각을 하셨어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실수 조건 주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이제 생각을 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한번 써볼게요. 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어, 누구? 어, ax 플러스 by의 전체 제곱보다는 크다라고 했고요. 자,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어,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의 전체 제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얘랑 얘랑 해서 삼 엑스가 나오려면 a가 삼의 제곱이 되면 좋겠고, 이렇게 해서 이 와이가 되려면 얘는 이의 제곱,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라고 어, 쓰시면 좋겠고, 여기가 a 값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가 구 플러스 사가 될 거고, 여기는 a라고 쓰면 되겠죠. 여기가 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와이의 어, 전체의 제곱. 어, 그러면 요것이 제곱이라는 값이 어, 누구? 십삼 에이보다는 십삼 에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어, 어떤 수의 제곱이라는 값이 아, 만약에 어, 뭐라고 할까요? 어, 이십오라고 할까요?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우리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오하고 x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x라는 값은 여기 마이너스 오, 오 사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얘도 똑같은 거예요. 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아, 삼 엑스 제곱이 아니죠. 여기 제곱 말고 이거는 루트 십삼 에이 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십삼 에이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니까 얘에서 얘를 뺀 거. 어, 그래서 루트 십삼 에이에서 뺀 거, 마이너스 루트 십삼 에이를 빼면 그 값이 얼마래? 어, 이십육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루트 십삼 에이가 이십육이라는 거고 루트 십삼 에이가 십삼이 되는 거고 양변 제곱해서 풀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a가 십삼이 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그쵸? 자, a 값이 십삼 됩니다.